가려야 멋있다?
네, 좀 가려야 낫죠. <laughs> 스스로 현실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.
아, 뭐 찍는 거야?
아, 지난번 영상 때문에 좀 상처받으신 거 아니죠?
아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전혀 아닙니다.
우리 팀장님.
네.
원래 다 알고 있었죠.
팀, 아니, 팀장님, 팀장님 옆으로 앉지.
그래요. 음, 오늘 또 어떤 일로 여기 계십니까?
또 올해 또, 또 화보 또 올해 촬영해가지고 또 인생, 인, 인생 일대 걸작을 하나 또 남기, 남기려고 촬영에 임했습니다.
네, 이번에 얼굴 공개하시나요?
얼굴 공개 한번 해보려고요. 네. 올해는 안 가리고 찍겠습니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판이 좋아야지.
크, 나는 또 인물이 되잖아, 솔직히 말해서.
이십 대 때는 몸 좋으셨잖아요.
아이, 그때는 나르는 황병이라고 아마 와우. 소방관 생활을 한 이십 년 이상 한 사람들은 아마 알고 있을 것입니다.
네. 아,
어, 카메라가 또 돌고 있네. 아, 또 말해야 되잖아, 이거 이러면 또.
아, 아야, 말, 아, 말 안 해도
그쵸?
그쵸.
돼.
오디오가 끊기면 재미가 없으니까.
그러니까
아니, 뭐,
이야기.
다 버리는 영상 되잖아, 이거.
아니, 꼭, 꼭, 꼭 그걸 말하려고 그러니까.
버리네요.
그러지 마.
오늘 이영재 반장님 메인이신가요?
네. 네, 어떻게 하다 보니까.
음.
아, 우리 시카고 소방에.
<laughs> 아, 유학파 소방관이신가요?
아, 아니, 그 기력지랑
아, 예.
네.
피지컬만 보면은 시카고 소방이고.
아, 그래요?
피지컬 많이.
여기서 또 뭐 하세요?
아, 또 본판이 되니까 또 마지막 한 커트를 또 요청해가지고 또 찍어야죠.
네. 오늘도 얼굴 가리셨네요.
가려야죠. <laughs> 아시면서.
그래도 언제나 재난 현장에서는 아, 투철한 사명감과 또 강인한 아, 체력이 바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젊은 마음으로 아, 특구단 팀장을 로서 이끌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 체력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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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나르는 황비홍이었습니다.
예설! 설!